네, 2023년형 야생대물 블랙톤 밀리터리 멀티 가방이 새로 나왔습니다. 멀티 가방 그 이름만큼이나 좀 다용도인데요. 특히 이 칼라가 기존에 거의 보기 어려운 그런 밀리터리 형태예요. 굉장히 고급스럽고, 이 아침 오묘한 칼라? 그러면서도 쉽게 때도 잘 안 타고 기능이 탁월한 그런 원단을 썼어요. 그래서 원단 자체도 굉장히 질기고 튼튼한 재질의 원단이고, 이 칼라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칼라예요. 기존의 그냥 일반적인 밀리터리에 비해서 굉장히 좀 가격도 좀 더 높은 그런 고급의 재질이고요. 이 칼라에 좀 상당히 좀 매력이 있는 칼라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네, 이 가방은 주로 파라솔 아니면 파라솔 각도기 등을 보관하고요. 다용도죠. 가방에 들어갈 수 있는 건 모든 건 넣을 수 있는데, 원투대나 릴대나 갯바위대나 루어대나 민물대, 중층대, 받침틀, 이런 다양한 낚시용품, 캠핑용품 등을 넣을 수 있는 그런 다용도 가방입니다. 이 가로가 135cm, 세로가 15cm, 높이가 16cm 정도 되는데요. 한번 안에 내용물 집어넣은 걸 꺼내면서 한번 볼까요? 미리 여러 가지의 낚시 용품들을 놓는데, 한번 있는 걸 하나씩 꺼내서 보여드려 볼게요. 어떤 것들이 들어갈 수 있는지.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거는 52인치 파라솔. 예, 요거 52인치 파라솔이거든요. 요 정도가 좀 들어갈 수 있고요. 또 이제 파라솔에 같이 각도기와 타격기 이런 거를 좀 쓰시죠. 그거 충분히 들어갑니다. 자, 또 뭐가 들어갈 수 있을까요? 이거는 갯바위대예요. 갯바위 낚시 하시는 분들 들고 다녀도 되죠. 보관용으로. 그리고 이 낚싯대는 원투대예요. 원투 낚시나 아니면 릴 낚시 하시는 분들 대하고 릴하고 같이 놓갖고 다니시기에 충분합니다. 또 지금 보는 거는 루어대죠. 많이 쓰는 쭈꾸미용 루어대인데 릴과 같이 이렇게 놓으실 수 있고요. 중축 낚싯대죠. 중축 낚싯대, 상당수 집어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그것도 중축 낚싯대죠. 지금 있는 것도. 예. 그리고 그거는 우리 민물 낚싯대입니다. 일반적인 민물 낚싯대, 그것도 많은 수의 민물 낚싯대를 놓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여러 가지 물건을 놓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받침틀 같은 걸 놓을 수도 있고요. 다양한 제품을 놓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내부를 보시면, 그 자크를 한번 살짝 열어봐 주시면은 그 안에 그 쿠션과 이 틀을 잡아주는 보강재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안에 있는 제품들을 보호해주고, 또 바닥면도 마찬가지로 또 보강재가 안에 또 있습니다. 이 바닥면도 여기 보시면은 이 안에 이렇게 보강재가 있습니다. 네, 이 가방은 이제 들을 수도 있고요. 어깨에 멜 수도 있어요. 이 어깨 조절 이 끈이 있기 때문에 끈을 길게 해서 짧게 해서 들거나 길게 해서 어깨로 멜 수 있습니다. 한번 좀 보여주실까요? 자, 그냥 뭐 이렇게 짧게 된 상태라면은 좀 더 짧게 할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그냥 들면 되겠죠? 이렇게 해서 들고 이렇게 다닐 수도 있고요. 여기서 약간 길이를 조절해서 어깨에 매시면 또 매시는 대로 또 편하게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. 한번 볼까요? 네, 저렇게 길이를 조절하고, 길이를 조절하고 있죠. 한번 어깨에 한번 매줘 보실래요? 네. 네. 이렇게 어깨에 이렇게 멜 수 있습니다. 어깨에 맨 김에 간단하게 이 뒷면을 보면은, 이 바닥면은 지금 방수 방오, 그러니까 방수와 오염이 좀 덜 되는 그런 내구성 있는 소재를 썼고요. 뭐 레자 소재죠. 그리고 이제 바닥에는 미끄럼을 방지하기 위한 미끄럼 방지 보호캡이 총 5군데 이렇게 보호캡이 씌워져 있어 가지고 가방을 또 이렇게 보호해 줍니다.
네, 가방끈은 튼튼한 박음질에다가 또 리베트 이렇게 고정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일단 상당한 무게의 물건이 들어가도 튼튼하게 지지될 수 있게끔 그렇게 설계되어 있습니다.
네, 지프차 뒷좌석에다가 한번 넣어봤는데요. 이게 끄트머리에서 이 정도로 충분히 들어가네요. 보면은, 자, 문을 닫아 볼게요. 네, 충분히 좀 닫힙니다.